안녕하세요. 포지션이 가능한 스폰지 장갑 박찬영입니다. 우리가 이제 뒤돌리기를 치는 과정에서 어떤 두께 물론 정해져 있죠. 그러나 위치와 각마다 조금씩 다르죠. 포지션을 할 수 있는 위치와 그냥 강하게 세게 때려야 되는 위치, 두 개 다 선택이 가능할 수 있어요. 지금 이런 공의 위치를 봤을 때는 이게 이렇게 수구가 이쪽으로 오니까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. 아니면 얇게 이쪽으로 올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. 그러면 우리는 이걸 재봐야 돼요. 이렇게 일리 내려가려면 수구와 겹치는 부분이 몇 프로나 되는지, 요거는 뭐 한 30% 되겠는데요. 30%. 이걸 정확히 재서 30%를 치면 어디를 맞느냐. 그때 이제 당점이 나오는 거예요. 이거는 회전이 많이 필요하네요. 30%. 얇은 두께도 아니고. 이럴 때는 맥시멈이 들어가는 거예요. 맥시멈. 회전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. 자, 일적구를 꾹 눌러주는 거예요. 그래서 키스 타이밍을 완전히 배제하고 여러분이 세게 칠 필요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세게 치면 어떻게 돼요? 공이 안 쓴다는 거예요. 근데 천천히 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 붙어도 좋고 좀 떨어져도 좋고 좀 더 떨어져도 너무 좋고, 좀 더 떨어지면 다시 한번 포지션이 찬스를 갖는 거죠. 그럼 이건 어때요? 뱅크샷이 그냥 나왔잖아요. 이런 뱅크샷은 엄청나게 세게 쳐야 됩니다. 다 이쪽으로 쳐져요. 그래서 엄청 세게 치지 않으면 맞기가 쉽지 않다. 그리고 여기서도 가장 중요한 게 이 브릿지를 잡지 않잖아요. 그럼 세게가 안 됩니다. 세게는 치는데 끌리지가 않아요. 이 부딪힘을 이 브릿지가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꽉 잡고 치고 난 다음에도 꽉 잡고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, 저게 얇아도 와요. 그리고 속도가 중간에 밀리질 않아. 빵 빠르게. 자, 밀리는 게 없죠. 이게 놓치면 밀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놓치면 밀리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자, 이게 또 운 좋게 잘 섰네요. 이건 포지션이 뒤돌리치기 두꺼우면 키스예요. 저를 내려갈 때 와야죠. 그럼 지금 이건 포지션이 안 돼. 그러면 이걸 깨야 돼요. 그러면 공을 천천히 치지 않고 조금 빠르게 쳐서 조금 빠르게 친다. 이렇게. 얘가 확실하게 올 수 없으니까 너무 천천히 칠 수 없는 거죠. 자, 이거는 3뱅크.
너무, 너무 두꺼웠네요. 자, 이거 반칸 내려갔어요. 반칸 내려가면 어때요? 더 얇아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더 얇아지면 <clears throat> 어떻게 되죠? 이거 25%? 근데 우리 어떻게 쳐요, 지금? 이런 식으로 그냥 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맞히고 나면 공이 별로 안 좋아요. 자, 보세요. 별로 안 좋죠. 이 점은 칠 거예요. 그러나 이건 완전한 찬스볼이거든요. 이거는 뭐 엄청난 찬스볼이기 때문에 이런 볼들은 어떻게 한다? 천천히 쳐서 공을 치는 게 아니라, 자, 일적구 힘 조절을 위해서 보세요. 여기서 브릿지 꽉 잡아야 돼. 그리고 기다렸다가 맞추기만 하는 거예요. 왜? 하나, 둘, 하나, 세잖아요. 자, 기다렸다. 그 두께 몇 프로죠? 25%. 좋아요. 그러면 여기서 기다렸다가 나가. 이거 공을 친 게 아니라 맞추기만 하는 거예요. 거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지금 이 스폰지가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쏙 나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적구도 어때요? 꾹 눌리는 거예요. 절제된 수구도 쏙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일적구를 여기가 빡빡하니까 이 스폰지를 뚫고 들어가니까 공이 빨리 움직이지 않고 꾹 눌려서 움직이는 거예요. 그럼 회전은 회전대로 다 먹고 공이 빨리 다니지 않는 거죠. 왜? 눌리는 효과가 나타나니까. 그럼 어때요? 이거 붙지 않았죠? 그러면 뒤돌리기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럼 다시 한번 또 찬스볼을 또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자, 아까 여기죠? 이 밑으로 있으면 두껍게 쳐야 된다? 아닙니다. 절대 아니에요. 이것도 30%예요. 예, 그래야지 맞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, 둘, 셋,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. 예, 30%, 40%, 요 사이. 예. 자, 50% 치면 포지션이 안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세죠? 세요. 좀 잘못 맞춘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비켜치기, 얇게 일단은 하나를 맞춰야 되겠죠.
자, 그러면 우리가 한 번 잘 친 걸로 지금 이 몇 개가 될지, 지금 이거는 이제 잘 쳐야겠죠. 자, 얇게 회전 주고, 이러고 세게 치지 마세요. 절대 이렇게 빵 이렇게 하지 마시고, 공을 칠 때 공을 치지 마시고, 여기서 특별한 경우 세게 치는 게 아니다 라면 이렇게 천천히 맞추기만, 천천히 맞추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너무 얇았나요? 얇았네요. 조금 얇았어요. 자, 어때요 여러분들? 얼마든지 이 공을 치는 데 있어서 두께가 정해지진 않았다. 완전 디테일하게 치려면 여기서 내가 일적구가 어디에 맞는지를 정확히 설정을 하고, 그러면 이거 두 개짜리도 아닙니다. 이거 세네 개짜리예요. 자, 이 공도 이거 두껍게 치는 게 편하겠죠. 당연히 편해요. 근데 두껍게 치시면 어떻게 되느냐? 될 수도 있어요. 포지션이 될 수도 있는데 보세요. 이렇게 만들면 얼마든지 되겠죠. 근데 우리가 유리한 걸 찾아야 돼. 유리한 거. 이거 나쁘지 않죠? 사실은. 근데 내 공이 여기까지 움직였어. 그렇다는 건 이게 어떻게 맞을지 모를 수 있다는 거예요. 뭐 이것도, 이거 워낙에 잘 치니까 이렇게 친 겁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. 잘. 이 브릿지를 꽉 잡아야 돼. 그렇지 않으면 저 일적구에 부딪히면 보세요. 자, 이렇게 묵직하게 이렇게. 사실은 요번에 두께도 잘못 맞았어요. 근데 여기서 묵직하게 빠져나가는 거 보이시죠? 예? 잘못 쳤는데 포지션. 아, 요거 짧.